어제 국내의 신규 확진자는 전국 곳곳에서 산발적으로 발생했고 해외 유입 확진자의 경우에는 중국보다 유럽 방문자가 더 많습니다. 제주도는 현재 모든 국제선 항공이 일시 중단되어서 직접적인 해외 유입 가능성은 사실상 차단된 상태입니다만 긴장을 늦추지 않고 공항 국내선과 항만 검역을 더욱 강화하여 외부로부터의 바이러스 유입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에서 입도하는 유학생도 비록 숫자는 많지 않습니다만 중국인 유학생 및 대구 경북 지역의 입도 학생에 대한 보호관리 기준을 적용해서 대학 당국과의 협력 아래 입도 후에 2주간 자율관리 모니터링을 실시하겠습니다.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장기화가 불가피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도민과 바이러스 간의 끈기를 건 싸움이기도 합니다. 지치거나 방심하지 말고 서로 격려하면서 철저한 대응 태세를 끝까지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도내 현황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검사를 받은 고위험군은 대구 경북을 다녀오신 도민 1명, 입도객 1명으로 두 분 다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대구에서 항공편으로 입도한 승객은 372명이며 발열 등 증상은 없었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입도한 학생은 2명인데 역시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정부의 코로나 대응을 위한 추가 경정예산 배정으로 제주도에는 350억 원가량의 국비가 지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배정되는 즉시 신속하게 집행하겠습니다. 정부의 추가 경정 예산에 따라 기초생계수급자, 아동수당 지급 대상자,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 등을 대상으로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한 상품권이 지급됩니다. 이를 통해 지역경제 회복을 지원하게 됩니다. 또한 음압 특수구급차 2대, 유전자 추출기 1대가 배치됩니다. 제주도는 코로나 피해 규모의 조사와 산정 등 추경 편성을 위한 내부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방역과 피해에 대한 긴급 지원 등 신속 대응이 필요한 부분은 이미 추가 경정 예산과 관계없이 선집행을 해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내 기업들이 체감하는 경기 악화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는 중소기업 육성자금 만기 상환을 1년 연장하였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 2,900여 업체가 이에 연장 혜택을 받게 됩니다.
아울러 제주도가 집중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부분은 무급휴직자, 폐업한 자영업자, 프리랜서 같은 특수 형태의 근로종사자, 고용보험에 미가입된 실업자 등 사회안전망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이 지금의 위기를 버텨낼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심도 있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하루하루 힘겹게 버티는 도민들의 무거운 짐을 하나라도 덜어드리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갑자기 소득이 끊긴 취약계층을 위해 실질적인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심층 검토를 통해 최선의 지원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의 유치원과 초중고의 개학이 2주일 더 미뤄지고 어린이집, 지역아동센터 휴원도 2주 추가로 연장이 되었습니다. 부모님들께서는 감염 걱정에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맞벌이 부부들은 2주간 아이들을 또 어떻게 돌봐야 하는지 막막하고 걱정이 크십니다. 유치원과 초등학교의 긴급 돌봄, 어린이집의 긴급 보육, 지역아동센터의 긴급 돌봄은 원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계속 실시하고 있습니다. 긴급 보육 현장에서의 어린이와 학생, 교사의 안전을 위한 방역물품 지원과 현장 점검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구 요양병원에서 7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오는 집단 감염 사태가 또 발생했습니다. 이미 도내 요양병원은 시설 전체를 통째로 격리하는 코호트 격리 수준으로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며 강도 높은 방역관리와 일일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국 확진자의 81%가 집단 감염으로 조사되었기 때문에 도내 콜센터, 노래방, PC방, 스포츠센터, 학원 등 집중관리 사업장에 대한 점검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개학이 추가 연장됨에 따라 학부모님들이 안심하실 수 있도록 학생들이 자주 방문하는 업소에 대한 집중 방역과 점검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수도권 종교시설에서 잇따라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도민들께서도 이와 관련한 걱정이 많으십니다. 천주교 제주교구청은 미사 중단을 23일까지 일주일 더 연장하기로 어제 결정하였습니다. 불교와 원불교도 이번 주도 법회를 열지 않습니다. 사회적인 거리두기를 실천하며 이웃과 공동체를 배려해 주신 결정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도내의 여러 종교계에서도 당분간 현장 집회를 중지해 주시고 공공방역에 협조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철저한 방역 대응과 지역 의료계 및 민간 자생단체들의 협조와 도민들의 자발적인 노력으로 도내 확진자가 상당 기간 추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심하는 순간 바로 바이러스는 그 틈을 타고 전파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코로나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현지 시간으로 17일 0시부터 외출 금지령을 발동하였습니다. 음식을 사거나 치료를 받거나 공공기관과 의료기관 근무자 외에는 3주간 집 밖으로 나갈 수 없도록 조치를 한 것입니다. 막대한 경제적 피해를 감수하고 사실상 도시 봉쇄를 선택하였습니다. 이러한 세계적인 사례를 보더라도 우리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느슨해지거나 때이른 방심으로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교훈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도 나 자신과 이웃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제주를 안전하고 청정하게 지키기 위해서 손 씻기 등 개인위생 수칙을 잘 지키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극 실천하는 데 도민 여러분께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재난기본소득 같은 경우에 대한 모아에 대한 입장이라든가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중앙정부의 논의에 참여도 하고 저희들도 입장을 밝히겠습니다만은 이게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가능성, 그리고 한정된 재원을 어떻게 실질적으로 지원이 필요한 대상에게 정확하게 가도록 할 것인가 라는 근본적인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라든지 시중에 금융을 통한 자금을 푼다든지 아니면 세금을 감면한다든지 이런 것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정확한 대상한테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현금 지급 정책은 제주도도 그렇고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도 불가피하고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만 그 재원, 대상, 그리고 지급의 시기와 횟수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용도에 쓰이도록 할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매우 중요한 정책적인 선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급여가 꼬박꼬박 나오고 있는 예를 들어서 공무원들 또는 기초생활보장 등으로 1인당 50만 원 이상, 그리고 4인 가족의 경우에 최저생계비에 가까운 급여의 이전 소득이 이미 지급되고 있는 여기까지를 포함해서 현금을 지급하게 되면 사실상 갑자기 소득이 끊어진 폐업한 자영업자, 그리고 실업급여를 받으려고 해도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는 근로자, 그리고 프리랜서 자영업성 근로자들의 경우에는 사실상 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실질적으로 갑자기 소득이 실제로 끊어져 있는 대상들에게 신속하고 정확하고 충분한 지원을 하는 게 현재 필요한 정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감당하는 제도는 현재 긴급 복지제도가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은 대상이 너무나 작기 때문에 이 대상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 확대할 것인지, 그리고 그에 따른 지급 근거나 방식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에 대해서 심도 있게 전문가들과 함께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정된 재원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공무원들까지 다 포함해서 일괄적으로 뿌리는 그런 방식은 저희는 정책의 효과라든지 지속 가능성이라든지 실제 효과 부분에서 상당한 허점을 갖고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놓고서 저희들이 깊이 검토를 하고 있다. 대신 검토하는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필요성에 대해서는 공감을 충분히 하시는 거예요. 필요성에 대해서.
지금도 있는 긴급복지 제도를 확대 적용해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이미 공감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를 인하한다든지 대출을 상환을 연기한다든지 아니면 보증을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대출 받을 수 있는 그 자격과 여건이 있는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출 받아서 그걸 나중에 상환할 수 있는 부분들은 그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고요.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복지제도에 의해서 이전 소득으로 이미 다 지급되고 있다든지 아니면 현재 코로나 상황에서도 급여를 통한 근로소득이 정상적으로 지급되고 있는 부분들은 그쪽 대상을 오히려 배제하고 소득이 끊어진 대상에 집중함으로써 보다 많은 액수, 그리고 보다 오랜 기간, 그리고 정확한 우리 가정보호라든지 생계지원, 그리고 우리 경제활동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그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이미 논란이 대상이 아닌 것 같고요. 누구를 대상으로 어떤 재원을 가지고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중앙정부도 고민이 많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한 2,500억 달러 정도의 지금 소득이 끊어진 계층들에게 미국식으로 수표를 지급하는 현금 지급 방식을 동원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같은 고민의 궤를 같이 하고 있다고 봅니다.
지사님, 그 정부의 산업위기 피해 지역 지정 관련해서 건의하셨다고 들었는데 어제도 여쭤보긴 했는데 혹시 정부에서 뭐 특별하게 반응이 나오거나 했던 거.
네. 정부에서는 지금 이 여행업 그리고 관광 숙박 그리고 관광과 관련된 교통 이 부분들에 대해서 특별 고용 지원 업종으로 지원한 것으로 해서 일정 부분 제주에 특히 관광에 특화된 이 산업구조에서 지원된 부분 1차적으로는 일단 반영이 됐다고 보여지고요. 근데 이 부분이 그래서 우리 과거에 조선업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산업 피해 지역에 대한 이 특수 지역 지정 이 부분들은 워낙 많은 시도들과 지금 전국의 산업 피해가 현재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항공 부분에 대해서 지금 거의 사실상 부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거기에 대한 집중 지원이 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산업 간의 피해에 대한 정부의 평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실질적인 정부가 어떤 정책 지원 수단과 재원을 갖고 있는지 이거에 따라서 결정이 달라질 텐데요. 현재까지는 추가적인 제주 지역만을 상대로 해서 이 특수 이 산업 이 재난 지역으로 지정하는 그 방향으로는 진행되는 것은 없습니다.
어저께 추경 관련해서 감염병 전문병원 설립 권역별로 한다는 내용이 좀 있었거든요. 어떻게 좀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하고.
감염병 지정병원은 인천과 제주도 신청을 했는데 어제 국회에서는 통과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산이 된 상태고요. 그래서 이 권역별로 지금 광역별로 감염병 지정병원 지정하는 것만 설치가 됐고, 보건복지부에서는 건의를 했습니다만 질병본부에서는 건의를 했습니다만 기재부의 반대로 어제 국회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경정 예산은요. 현재 다른 지역에서 하고 있는 추가 경정 예산은 대부분 방역 예산에 관한 집행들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 추가 보증 재원을 확대하는 부분이라든지 방역에 대한 재난기금의 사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미 추경 예산과 관계없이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이 그 위기 단계로 격상을 하면서 즉각 이미 다 선집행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따른 나중에 계수 조정, 그러니까 개정에 따른 조정은 당연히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을 해야 됩니다만은 저희는 지금 선집행을 전제로 해서 이미 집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식적인 추가 경정 예산은 정부의 현재 1차, 2차 추경 그 재원도 보고, 그다음 저희 제주의 이 방역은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사실 우리 관광이라든지 이 경제 활성화 대책과는 서로 상반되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해서 일단 우리가 최긴급 단계를 벗어나야 경제 활성화 정책을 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전환 시점 정도에 저희가 경제 회복을 위한 추가 경정 예산들이 본격적으로 편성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는 사회적인 거리두기를 다 전 도민들에게 요청을 하고 있는 시점에서 경제 회복을 전제로 하는 사업과 정책을 전제로 해서 예산안을 도의회에 제출하는 것은 도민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상 저희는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타이밍의 문제입니다. 내부적인 검토는 이미 상당 부분 진행이 돼 있는 상태고요. 예, 실국장들이 오늘 다 의회에 가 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